아, 하는 게 없네. 그리고 차라 걔는 누구도 누구고 프리스크 프리스크다. 네.
어휴, 어우, 망할 놈 먹어.
어? 어? 왜, 왜 그래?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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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아, 케첩이지?
<laughs>
어, 나가졌다. 응. 근데 센즈, 차라라는 애 알아?
응? 어, 알지.
아니, 그게 아니고
음, 어?
차라라는 애 알아?
몰라.
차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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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
응! 왜 이렇게 놀라?
이, 차, 차, 차라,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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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났어?
딱 한 번.
어.
아니, 왜 그런데? 차라가 누군데?
이미 놓친 정신줄.
<laughs> 아니, 안 되겠어. 시칼. 시칼 들어, 시칼.
야!
나무 곡괭이? 나무 곡괭이. 응. 하여튼, 차라가 누군데?
야, 차라가 누군지 알아?
누군데?
못된 악당이야.
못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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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당. 이라고?
그래. 네가 어떻게 그 녀석을 만나?
아니, 갑자기 내,
이미 놓친 정신줄.
아, 진짜 이 사람이.
어, 차라, 소름 돋다.
자, 자, 나 봐봐.
왜?
나 봐.
왜?
나 지금 뭐 들고 있어? 자, 다시 말할게. 차라.
각성!
근데 사실 차라 있잖아. 내 마음속에 사악한 영혼? 이러면서 그냥 들어갔어.
그래? 아, 뭐야? 인간?
떼끈. <laughs>
응, 뭘까?
어? 여보세요? 어, 온라인! 잠깐 집에 오라고? 알았죠. 알았죠. 온라인이 잠깐 집에 가래.
어, 그래? 그 언다인 집. 음.
음, 음. <laughs> 아, 하여튼, 무서우면 잘 도망쳐 올게.
잘, 그건 잘. 어, 그래. 꼭 생존하면서 가야 된다.
<laughs> 뭐라고 일로 와.
<laughs>
아, 저 갈게.
그럼 나는 순간이동을 해야겠어. 순간이동!
아니, 아, 또 거기 가야 돼? 아니야, 이번에는 이거 아니야. 오케이. 나는 각오가 준비되었다. 이거 메인이야. 흥, 어때? 각오가 엄청 대단하지? 좋았어. <laughs> 그러면 빨리 가볼까? 핫도그는 내 비사식량. 음, 맛있겠군. 음, 스멜. 아, 여기 언제 와도 으스스하다니까? 으. 아이, 북원도 너무 무서워. 또, 또 불질러 있는 거 아니야, 설마? 에이, 설마 또 불질러 있겠어? 어, 여기였지? 어, 거의 다 왔어. 어, 언다인! 어? 아, 본 것 같은데?
응? 뭐야?
아, 어, 나왔죠.
앵글로니?
어.
왜야서?
아니, 불렀잖아.
어, 근데 너 왜 핫도그, 밴드, 칼 왜 들고, 설마 나 죽이려고?
아니, 너 각성 때문에 그래.
아, 나 각성 때문에?
어, 각성하면 널 죽이고 튀려고.
어? 얘가? 죽을 것 같은데?
어, 뭐야, 재밌겠다.
언더테일 많아요.
오, 언더테일인가.
여기가, 여기가 언더테일이지만.
음, 그렇군. <laughs> 음.
아.
일단은 여기 잘 정비해야겠다. 여기 제일 막아. 막아, 막아.
근데, 야!
어, 어?
어디 있어?
여기.
응. 여기 있구만. <laughs> 어, 너 왜, 너 왜, 너 왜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지금 여기 불 날 거야.
쓱!
왜 없어서 좋네.
저! 안녕.
어쩔.
친구. 뿅!
이런.
우리 한번 싸워볼래?
<laughs> 싫어.
<laughs>
<laughs>
그럼 내가 스파게티 해줄게.
아니, 안 해도 돼.
딱딱딱.
내가 할게.
두둔 띵띵띵. 야 두둔 마이걸. 띵. 꼬마 잡는다. 꼬마 잡는다. 띵. 꼬마 잡는다.
아,
꼬마 잡는다. 어, 내가 뭘 하고 있었지? 응?
센즈! 센즈!
음, 아, 무서워. 후, 아, 아니, 쟤는 불 질를 때마다 왜 저래? 아, 음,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어, 어, 어. 여긴 어디지? 왠지 이상한 곳이다. 어, 여기는, 여기는, 아, 일단 다쳤다는 증표.
음.
집에 누가 있나? 파피루스! 아니면 세즈!
뭐야?
어, 아,
어, 인간! 어, 인간, 왜 그래? <laughs> 너 왜 이렇게, 어, 어, 왜 이렇게 너 전쟁터에 온 거 같지? 어, 너 전쟁터에 간 거 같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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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이 만나고 왔어.
헐.
너무 먼저 무서워.
살아서 돌아왔니?
죽일 거야.
어, 죽인다고?
또, 또, 또.
야! 야!
아니, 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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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오, 박으로.
샌즈는 좀 바쁜 일이 있어서 갔어.
아, 그래? 어디 갔지? 음,
여긴 내 방.
알았어. 난 토리엘 아줌마 집이나 가야겠다. 괜찮아. 하려면 꼭 죽어야 돼. 꼭 죽어야 돼. 그러면 돼. 음, 토리엘 아줌마 집이 바로 여긴가? 여긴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여기 아니네. 바로 반대편이네.
어, 어?
아니, 집에 가, 집에. 토리엘 아줌마 집이 여기지? 여기도 아니네. 근데 분명 여기 책 읽고 계신다고 했는데? 여기 아니?
어?
깜짝아.
안녕? 내 이름은, 내 이름은 토리엘 탐정이죠.
토리엘, 아니, 잠깐만, 잠깐만. 토리엘 아주머니! 어디 갔어? 토리, 토, 토리엘, 아, 토리엘 아주머니.
왜 그래?
차라 아세요?
어머, 차차차차차차차차차라!
응?
무서운 악당을 말한 거야?
차라가 악당이에요?
차라리 이걸로 그냥 죽여버리고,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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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자, 정신 차리세요, 정신.
일단은, 해피.
<laughs> 아, 불, 불하지 마세요.
일단은, 아니, 아니. 햄, 일단 도서를 일단 좀 파이 좀 먹고 진정해.
키츄 키츄 나, 나, 나도 나 먹을래. 나도 먹을 거야.
어, 나도 키스 먹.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
근데 너 왜 차야, 차라 얘기를 하니?
차라를 만났어요.
어!
<laughs>
이런 미친!
아니, 플라워한테 가야겠다 그냥.
너 어디가?
플라워한테요. 플라워가
순간 이동?
어? 크리스마스다. 와, 조금 있으면 크리스마스라 그런가? 파피루스랑 같이 있나? 전화해봐야겠다.
여보세요?
아, 플라워 너 어디 있어?
나 내 방에 있지. 그럼 어디 있겠어?
응, 응, 그런가? 그렇게 조그마니까 뭐 다른 데는 못 가겠지 뭐. 갈게. 음, 플라워라면 차라라는 애가 누군지 알려나? 파피루스 어디 갔어?
살 빼자? 난, 난 지금 오 킬로그램이야. 살 쪄야 돼. 아니, 살 빼야 돼. 어, 야, 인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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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잖아.
야, 인간!
좀 알고 싶은 게 있어서.
네?
차라가 도대체 누구야?
으! 어! 으!
음,
어! 자라!
어, 어.
자라!
맞을래?
격변이요.
아, 어떤 존재야?
존재. 존재. 어, 어, 아, 아, 아. 얘는 몰라. 어.
음,
아, 아, 행, 별거 아니구만.
안 되겠어. 그냥 죽여야겠어. 이야! 일로 와. 아, 이렇게 작아서 못 죽인단 말이야. 이, 의지!
그래, 그래, 어, 어, 빨간 마음?
어!
어, 난 너의 심장이다.
의지거든, 의지거든, 이거 의지거든.
음, 근데 차라 목소리 왜 나오냐?
왜, 나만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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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 아, 김 어디, 아.
아, 그게, 그게, 차라가 내 마음속에 있대.
헐, 병. 어, 근데 차라가 네 마음속에 있으면 큰일 나, 엄마.
어찌라고, 엄마.
근데 너 차라 닮았다?
뭐라고?
네 차라 닮았다?
당연하지, 나 차, 차라랑 쌍둥이야.
어, 근데 그 검 좀 내려줘.
<laughs> 음,
쓰레기 방엄마!
응, 아니야.
어.
<laughs> 아, 하여튼 난 가볼게.
어, 그래, 잘 가. Bye bye too.
이번엔 누구한테 가야 되지?
Bye bye too.
아, 그래. 가스터.
가사 들어가.
가스터 집한테 가야겠다.
그래, 잘 가, 엄마.
가스터 집을.
아, 가스터 집 가려면 조금 멀은데 그래도 가봐야겠다. 아, 가스터 집. 음, 어디였지? 음. 아하, 이게 있었지? 여기, 여기였나? 여기 아닌데. 여기였나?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도 아니야. 아, 도대체 어디야? 여기 더 아닌 것 같아. 여긴 어딘지도 몰라. 여기 또 어디야? 자, 일단은, 으아! 내 염동! 간신히 찾았다. 후. 아, 빨리 가야지. 가스터! 가스터!
어, 어, 어.
가스터! 알고 싶은 게 있어.
어, 어머니 윙딩. 근데 왜 왔어, 윙딩?
차라는 애가 누구야?
차라?
어, 차, 차라는 애를 꼭 알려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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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
어, 어.
차라? 기절.
아니, 기절 아까 했잖아. 아.
어, 차라는 못된 악당이야.
하여튼, 차라가 악당인 건 아는데 어떤 악당이냐고.
그냥 악당이야.
에휴, 책이나 빌릴게.
기절.
엥? 그냥 도서관에 가서 해야겠다. 도서관에 도리엘이 있려나? 아, 템이 있겠지, 템이. 하여튼 도서관으로 뿅! 오케이, 가볼까? 여기다. 도서관.
안녕하세요, 어머. 어? 응? 뭐 빌리러 왔어? 근데 넌 누구야?
아, 아, 아니에요. 그냥 칙칙칙.
어, 너 샌즈랑 데이트하는 애구나.
데, 데, 데이트 아니거든요? 어디 보자. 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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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
뭐, 뭐, 뭔 차라 소리 하고 있어? 뭐야, 뭔 차라 소리 하고
어! 차라의 알기! 이거다.
응?
응. 어디 보자. 차라의 알기. 차라는 못된 악당이야. 괴물을 죽이는 나쁜 애라. 괴물을 죽인다고? 그러면 세상은 언젠간 꼭 멸망하게 될 것이다.
너 왜 철학책을 읽고 있...
어떡해! 지금 차라 이거 지금 봉인에서 깨어났는데.
응, 뭐가?
아, 아니에요. 이제 빌릴게요.
어, 그래, 빌러가.
<laughs> 센즈, 센즈한테 말해야 돼. 아, 근데 힘들어. 왜 이렇게 옥수수가 많이 써? 아니냐. 그렇게 신경 쓰지 마. 나는 어차피 고, 봉인도 풀렸고, 뭐 나중에 너의 몸을 좀 빌려서 괴물들을 좀 처리할 거니까. 뭐, 뭐라고? 이, 절대 그럴 수 없거든? 샌즈! 아, 파피루스 방에 있나? 파피루스 방? 파피루스 방에도 없고. 어딨지? 설마. Do you want? 빨리 나와.
오, 뭐, 뭐야? 꼬마가 두 명?
샌즈 나거든, 나. 이거.
너 어디 있어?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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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너야?
어, 빨리 나와.
왜 그래?
한참 빨리 플라워 방으로 와봐. 플라워 또 어디니?
플라워, 오케이. 플라워 미안해.
자.
근데 왜 불렀어, 인간?
차라가 봉인에서 풀려났어.
어?
조금 있으면 괴물들을 죽이고 난리도 아닐 거야.
이미 놓친 정신줄. 응. 응.
뭐, 나는 이 아이 몸속에 있지만.
이미 놓친 정신줄.
<laughs> 아, 진짜 차라, 넌 좀 조용히 좀 해봐.
어. 기절.
빠이빠이.
잠깐만, 꼬맹아!
하여튼 빨리 와봐, 이쪽에. 이쪽에 와봐. 이쪽에 와, 빨리 와. 빨리 와. 말했어. 있잖아. 다시 한번 말하는데, 차라가 봉인에서 풀려났어.
그래서.
지금 내 몸속 안에 있어.
어!
너 죽을래?
어, 아, 다시 말해봐.
차라가 봉인에서 풀려났고, 그 차라는 내 몸속에 있다고.
기절.
잘 죽어. 하여튼 나는 토리엘 아줌마한테 가야겠다. 빠이빠이.
너 왜 또 거기 가니?
그냥. 토리엘. 또 집에 있겠지. 으차, 으차, 으차. 근데 나랑 똑같은 애가 많이 보인다. 기분 탓인가? 또, 는, 하, 어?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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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때?
오케이. 토리엘 아줌마 대박 소식 같다고 왔다. 어, 트림이다.
뭐가?
응?
뭐가? Fire in the hole, 어, 뭐가?
있잖아요.
응.
그 차라가 봉인에서 풀려났어요. 그리고요, 그 차라는 제 몸속 안에 있어요.
기절.
다들 왜 이래? 뭐, 그럴만하네.
아, 잠깐만, 잠깐만. 차라가 홍해에 풀려나서 네 몸속에 있다고?
네!
그건 네 몸을 처리해야겠네?
뭐라고? 그러면 내가 너를 죽일 텐데. <laughs> 아, 너 좀 가만히 있어.
어머머머머머.
아, 아, 걱정 말아요. 하.
Happy. Happy no.
여러분, 이제 거의 마지막 시간이 돌아왔어요, 벌써. 자, 나오세요, 이제.
어레.
토리엘 아줌마, <laughs> 토리엘 아줌마. 네, 거의 마지막에 벌써 돌아왔나요?
Fire. 네, 이거 좀 저, 전등, 전등용.
아. 그리고 이제 내일은 언다인, 언다인과, 아니, 마지막, 마지막 아니지. 프리스크 떠나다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프리스크가 떠나다고? 아, 완전히 떠나는 건 아니야. 그치? 하여튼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바이바이.
Fire.
음.